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121번부터 또 한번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일단 기본적으로요. 자, 이걸 이해를 좀 해야 됩니다. 뭐냐면, 자, 여기서 주어랑 동사가 뭔가를 봐야 되는데 여기서 HAB 얘가 주어죠. 그 다음에 feature라는 중에 feature. feature라는 아이는 얘가 우리가 feature는 명사로 쓰면 뭐가 되냐면 특징. 특징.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핸드폰을 샀다. 그럼 그 핸드폰의 무게, 그죠? 아니면 뭐 디자인, 아니면 기능 이런 것들 얘기하는 겁니다. 기본적인 어떤 그 가지고 있는 것들, 무게라든지 색깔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화소 막 이런 거. 그게 이제 우리가 feature라고 그러는데 동사로 쓰면은 뭐뭐를 특집으로 다루다고 하는 삼형식 동사가 돼요. 그러니까 feature라는 아이가 삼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뒤에 있는 new items가 뭐가 됩니까? 얘가 목적어가 되는 거죠. 그러면 지금 주어, 동사, 목적어 삼형식으로 문장이 끝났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 뭐 해야 됩니까? Every week 이거는 뭐야? 매주란 뜻이지. 그러면 그 뒤에 있는 to는 뭘까? 이 to를 이해를 하셔야 돼. 이 to는 바로 to 부정사의 to죠. 그래서 뒤에 additional customers라고 하니까 추가적인 어떤 고객들을 뭐 하는 거죠. 자, start with는 누구와 함께 하는 거고요. 두 번째, refer to는 참고하다, 참조하다고요. notify는 공지하다, 누구에게 알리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attract는 뭡니까? 유인하다, 끌어들이다죠. 그래서 정답은 D가 돼야 되겠죠. 그쵸? 얘네가 매주 새로운 특별한 새로운 아이템들을 뭐 특집으로 선보인다. 뭐 하기 위해서? 그렇죠. 추가적으로 고객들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정답은 그래서 D가 되겠습니다. attract가 되겠죠. 자, 그 다음 122번 볼까요? 122번은 저 as a head of marketing 뭡니까? 내가 마케팅의 장으로서 MKC는 is responsible 책임이 있다는 거죠. 뭐에? Contacting이죠. 그죠? 커뮤니티 그룹에 연락하는 거. to가 있네. 그 다음 뭐가 있습니까? 하, 기가 막히죠. 여기서 여러분 ABC 동사를 이해를 해야지 일단. Stimulate 뭡니까? Stimulate 유발시키다. 저 뭔가를 뭐합니다? 증폭시키다. 저 활발하게 하다, 격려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Represent는 뭐예요? Represent 이거 맨날 했지. 대표하다. 저 뭔가 보여주다. 그 다음에 designate 이거는 뭡니까? 지정하다. 그 다음에 involve는 뭐예요? Involve는 뭐뭐를 포함시키다. 그래서 interest랑 함께 쓸 수 있는 아이 뭐밖에 없어요? A밖에 없죠. 그죠? 그래서 stimulate interest 그거 뭡니까? 이거는 관심과 흥미를 뭐하다? 자극하다는 뜻이죠. 그래서 in the future museum programs 뭐에 대해서? 앞으로 있는 미래의 어떤 도서관 프로그램들에 대해서 뭐 하기 위해서? 그렇죠. stimulate 그들의 흥미와 관심을 stimulate 시키기 위해서, 즉 증폭시키기 위해서 뭐한다? 얘가 커뮤니티 그룹들에게 다 연락을 해야 할 책임을 가지고 있다. 누가? MKC가. 자, 그 다음에 123번 볼까요? 123번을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이 to라는 아이가 보고요. 뒤가 중요해. 자, increased가 있어. 근데 demand가 있죠. increased demand는 증가한 수요란 뜻이죠. 뭐여서? During holiday seasons. 이게 뭡니까? 이거는 휴가 기간 동안이라는 뜻이야. 그럼 여러분 잘 보세요. 앞을 한번 확인해 봅시다. 자, announced expand hours. 그래서 어떤 확장된 시간을 말했다, 언급했다가 되죠. 그렇죠? 여기도 중요한 거야. 그럼 시간을 왜 확장하냐? 첫 번째, estimate. estimate는 견적을 내는 겁니다. 얼마만큼인지 확인하는 걸 estimate이라고 그러고요. 두 번째, accommodate. accommodate는 수용하다, 받아들이다라는 뜻이고요. 주로 accommodate 어떤 뜻이냐면 방문객을 받아들이는 거, 이런 걸 주로 accommodate라고 해요.
그래서 호텔 같은데, 그래서 호텔 같은데 우리가 뭐라는 거야? 숙박업소를 accommodation이라고 하죠. 프로포즈는 뭡니까? 우리가 이제 프로포즈는 사랑해 결혼해 줄래? 그건 원래 프로포즈가 아니에요. 원래 프로포즈는 양가 집안이 우리 딸이랑 니네 딸이랑 우리가 결혼시켜가지고 우리가 서로 뭐하자? 서로 관계를 너 우리 딸, 우리 아들과 니네 딸 또는 우리 딸과 니네 아들 맞나? 아무튼 이렇게 우리가 서로 너와 내가 전략적인 동지 관계를 하자라고 하는 게 해서 만들어진 게 바로 뭐냐? 그게 바로 프로포즈라는 거거든요. 그렇죠? 제안하다는 뜻이고요. Advertise 뭡니까? 홍보하다죠. 그럼 여러분 여기서는 뭡니까? 그렇지. 늘어난 수요를 뭐하기 위해서 충족, 즉 거기를 채워주기 위해서 그거에 대해서 뭐 해주기 위해서 그거를 우리가 그렇지 수용해주기 위해서 그걸 우리가 받아들여서 충분히 제공하기 위해서. 그래서 정답은 B가 되겠습니다. Accommodate 중요한 거 잘 알아두시고요. 124번. 자, 여러분 in이 핵심이야. In. 자, has가 있고 밑줄 있고 in이 있어요. 그러면 그 자리는 뭐가 들어가야 되느냐? 즉, 이 자리는 여러분 제가 맨날 강조하는 어떤 형태인데 전치사가 있어. 그러면 전치사 있고 뒤에 명사가 있으면 그건 뭐가 됩니까? 전치사 구가 되죠. 걔는 수식어가 돼. 수식어는 절대 주어나 목적어 보어를 못하죠. 그러니까 여기는 어떻게 돼야 되느냐? 절대 여기다가 즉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우리 한국말로 타동사, 예? 우리가 이제 여러분 타동사, 즉 3형식 이상의 동사는 절대 못 들어가는데 A랑 C랑 D가 다 3형식이죠. Maintain 유지 보수하다. 얘 3형식 목적어 필요하죠. Offer 3형식 4형식. 저 뭐뭐를 제공하다 또는 누구누구에게 뭐뭐를 제공하다. 그래서 안 되고요. Document는 문서화시키다라는 동사입니다. 그래서 안 돼요. 그래서 정답은 B죠. Specialize. Specialize 특화되다. In 어디 어디 분야에. 그래서 specialize in 어디 어디 분야에 특화되어 있다 이런 말이 되죠. 그래서 이거는 뭐 너무 간단한 문제입니다. 보자마자 뭐 3초가 뭐요? 그냥 1초, 사실 1초는 좀 뻥 같고 그리고 3초 정도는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정답이 B가 되겠죠. 자, 125 볼까요? 125번은 이게 여러분 이런 것들을 잘 이해하셔야 되는데 일단 여기서 절대 A는 안 됩니다. 왜 A는 안 되느냐? Remain이라는 것은 remain은 남아있다는 뜻이에요. 또는 어떤 어떤 채로 남다는 뜻인데 지금 100 visitor로 남아있다. 그건 불가능해. 그래서 A는 일단 제끼는 겁니다. A는 뒤에다 명사를 쓸 수는 있지만 그 명사가 보어가 돼야 돼. 그 무슨 말이냐면 museum이랑 뒤에 있는 visitor랑 같아야 되는데 그럴 수가 없잖아. 어떻게 박물관이랑 사람이 서로 같을 수가 있어요? 불가능하죠. 그래서 그건 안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even after several years 몇 년이 지난 후에도 란 말이에요. 심지어 몇 년이 지난 후에도 butterfly exhibit at 어디 어디 history museum. 그래서 몇 년이 지난 후에도 나비의 어떤 뭡니까, 전시죠. 그래서 무슨 이 R museum의 이 나비의 전시는 still 여전히 여전히 뭐다? Attract 자, 사람들을 끌어들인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visitors each year 매해마다 hundred of visitors라면 수백 명의 visitor라는 뜻이죠. 그래서 explore는 관람, explore는 뭡니까? Explore는 우리가 탐험하는 거죠. Attend는 여러분 사람을 attend하는 게 아니라 사람은 attend to 사람을 쓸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을 봉양하다, 모시다 이렇게 쓸 수는 있지만 이렇게 사람을 attend의 목적으로 쓰진 않습니다. 알아두시고요. 자, 126번 볼까요?
126번 여기 무슨 자리예요? 동사 자리 딱 보이지? 왜? 앞에 Miss SC가 있고 뒤에 her business가 있으니까 여기 동사 자리야. 누가 봐도. 그러면 A, B, C 중에 절대 쓰면 안 되는 단어는 바로 뭐다? 그렇지. 맨날 얘기하는 진짜 죽겠어요. 뭡니까? C는 절대 안 되지. 왜 C는 안 됩니까? C는 일형식 동사야. agree는 절대 뒤에다 명사를 바로 쓰지 않습니다. agree가 명사를 쓰고 싶으면 뒤에 뭘 써야 되는 겁니까? 그렇지. with나 to나 on을 쓰고 명사를 쓰는 거라서 절대 C는 안 되고, 그러면 A, B, D를 골라야 되는데 A는 inform은 알려주다예요. 그 다음에 state는 말하다, 언급하다고요. 그 다음에 confirm은 뭐냐면 확인하다야. 그럼 여기서는 뭘 골라야 되느냐? 여기서 중요한 게 뒤에 that이 있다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inform A that B, 그러면 A에게 that절을 알려주다가 됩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inform A of B를 쓰잖아. 그때는 이 of가 뭐야? 전치사이기 때문에 뒤에 명사를 쓰는 거야. 그래서 inform A that B, inform A of B 이 개념 외워두시고요. inform 대신 notify도 됩니다. remind도 되고요. 뭐라고요? notify, remind 둘 다 가능하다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inform 알리는 거죠. Her business partners, 그녀의 비즈니스 파트너들에게 뭐라고? That the merger. merger가 뭐죠? 맨날 했잖아요. 그치? merger가 뭐죠? 합병. 그쵸? 머저가 합병이죠. 합병이 should be finalized by May 20th. 그래서 5월 20일 전에 뭐 된다? 합병이 멈춰야 된다. 이런 말이 되는 거죠. 합병이 멈추게 아니라 finalized, 마무리 되어야 된다는 이런 얘기입니다. 자, 127번 볼까요? 127번은 자, defective product는 뭐야? 결함이 있는 거죠. 결함이 있는 아이들은 must be 뭐 돼야 된다? 자, must be advertised. 이거 뭐야? 광고가 돼야 된다. 그럼 폭망이죠. Must be repaired. 이거 가능하겠네. 그쵸? 그 다음에 substitute. 이 단어는 여러분 아주 좋은 단어 중에 하나죠. 지난 시간에 나왔던 단어죠. 뭡니까? 이 substitute는 뭐 해주는 겁니까? 그렇지. 지금 대체하다죠. 그쵸? 대체하다죠. 그래서 그 다음에 return은 돌려주는 거죠. 여기서 봐봐. 그러면 여러분 일단 기본적으로 골라줄 수 있는 아이는 여러분이 B, C, D 중에 하나 고를 수 있죠. 광고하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 보면 with original sales receipt. 자, 이게 중요해. 원래 sales receipt로 대체된다. 그럼 말이 안 돼. 고쳐진다. 말이 안 돼. return, 돌려준다. 이게 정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정답 뭐가 됩니까? return. 그죠? 회수되다. 그래서 회수되어야 한다. 누구와 함께? 원래 sales report와 함께. 뭐에서? In order. 자, 맨날 얘기합니다. 가로치세요. 뭐부터? For customers 가로치시고 얘를 뺍니다. In order to receive refund or exchange. 뭐 환불을 받거나 아니면 교환을 하기 위해서는 저 누가 고객들이 하기 위해서는 뭐 된다? 그렇죠. 돌아와야 된다. 뭐와 함께? receipt와 함께라는 뜻이죠. 자, 그 다음에 128번 보겠습니다. 128번은요, 여러분 이것도 기가 막힌 단어죠. 자, 이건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 자, several residents of 어떤 apartment는 reported they often, 그들이 해야 한다. 이게 중요한데 여러분 여기서는 아, 정답이 B죠. Contend with는 원래 contend with는 뭐냐면 이 자체가 누구누구와 고군분투하다 이런 뜻이에요. 뭐라고요? 고군분투하다. 그래서 얘는 정답이 뭐가 된다? B가 되겠습니다. 이거는 여러분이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토익에서 아주 엄청 좋아하는 건 아닌데 그래도 꽤 잘 나와요. 꽤 잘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이 반드시 이 표현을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뭐라고요? Contend with가 뭐라고? 뭐뭐를 고군분투하다. 그래서 이겨내려고 노력하다 이런 뜻입니다. 또는 지지 않기 위해서, 그죠? 씨름하다. 어떤 보통 좋은 말은 안 써요. 왜냐면은 좋은 말이 아니야, 처음부터. 그죠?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aspire to, aspire to는 우리가 aspire가 뭐냐면 열망하는 거야, 열망. 동사로요. 그쵸? 그래서 뭐뭐를 갈망하다라는 형태로 많이 씁니다. 그죠? 근데 out of service elevator를 그러면 잘 안 돼. 엘리베이터가 고장났는데 그거를 그 고장난 엘리베이터를 여러분이 뭡니까? 그 이렇게 뭐냐 갈망해 그 줘 그러면 안 되죠. 말이 안 되죠. 그죠? 안 되고요. 그 다음에 put forth라는 것은 이거는 좀 여러분이 사실 뭐라고 상관없는 말인데 알아두세요. 뭘 제출하다는 뜻입니다. submit이랑 친구예요. 근데 이거는 그냥 모르지, 그냥 외우지 마세요. 그냥 이거는 그냥 헷갈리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 그 다음에 participate in, 이거는 아주 중요하죠. 이거는 제출하다인데 out of service elevator를 제출한다는 거, 아니 participate in 제출하다 아니라 뭡니까? 아니 잘못 나왔네. 참가하다죠. 엘리베이터에 참가한다는 건 말이 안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뭐가 됩니까? 그렇지. 가 되겠습니다. 아니 D가 아니라 B. Contend with 되겠습니다. 씨름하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 다음에 129번 볼까요? 야, 이게 기가 막히다. 여러분 이거 한 방에 맞춰야 돼. 왜? Be expected to 부정사. 이거는 그냥 한 방에 탁 보여야 돼. 아시죠? 어떻게 된다고? 한 방에 탁 보여야 돼. 자, 첫 번째 볼까요? All temporary and permanent는 임시직 그리고 정규직 직원들. 여기가 지금 뭐냐면 여기 employees가 얘가 진짜 주어입니다. 얘가 주어죠. 그 이 주어가 얘는 are. Conduct는 어떠냐면 conduct는 뭐를 목적으로 쓰냐면 기본적으로 meeting, survey, research, 인터뷰 이런 걸 목적으로 써요. 그러니까 뭐 그런 아이를 목적으로 쓴다라는 말은 얘가 수동태가 되면 걔가 주어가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안 돼요. Notice는 알아차리다인데 직원이 알아차렸다 그건 불가능하고요. Expect 얘네는 기대된다, 예상된다 이런 말이 됩니다. Related 뭡니까? 얘네는 뭐 관련이 됐다는데 근데 여기서 말이 안 돼요. 왜냐면 related to 쓰면 뒤에 명사 쓰는 건데 저희 뒤에 전치사가 아니라 제 뭡니까? 그렇지. 저는 지금 to 부정사 to죠. 그래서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정답이 뭐가 됩니까? 그렇지. C, expect 됩니다. 그래서 외우세요. Be expected to 부정사. To 부정사 하는 것을 뭐 한다? 기대되다. 이런 뜻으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130번. 와, A, interfere는 안 돼요. 왜냐면 interfere는 뭘 쓰냐면 뒤에다 with를 씁니다. 뭐라고요? interfere는 뒤에다 with를 함께 쓰는 아이예요. 그래서 뭐뭐에 간섭하다라는 씁니다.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 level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지금 C에 있는 level, level은 수평이 되게 맞추는 거야. 수평이 되게.
그녀의 bid, 그녀의 입찰을 수평이 되게 맞춘다는 건 말이 안 되고요. Participate 뒤에 oh my god. 여러분 D는 절대 안 된다는 거 알고 있죠? 왜 안 됩니까? D 했다가 큰일 나요. 왜 D 했다가 큰일 나요? D는 일형식 동사예요. 그래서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사실 이거는 B랑 C 중에 하나 골라야 돼. A랑 D는 안 돼. 왜? A는 뭐 쓴다고? A도 일형식이에요. 뒤에다 with 씁니다. Interfere with 뭐뭐에 간섭하다. 그 다음에 participate도 마찬가지. 뒤에다 in을 씁니다. 그래서 안 돼요. Announce가 정답이죠. Announce는 아주 좋은 아이예요. 왜냐면 announce는 to부정사 빼놓고 나머지를 다 목적어로 쓸 수 있는 아주 훌륭한 아이입니다. 그죠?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는 announce 뭡니까? 우리가 뭐 할 것이다? 발표할 것이다 가 되겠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31번 볼까요? 자, 무슨 무슨 레일의 passengers, 고객들, 그죠? 승객들은 뭐 할 수 있다? 뭐 할 수 있까? Food를 뭐 할 수 있대요? Invest. Invest는 음식을 투자하는 게 아니라 invest는 주로 목적으로 뭘 쓰느냐? 시간이랑 돈을 씁니다. 그래서 안 돼요. 자, 그리고 그때는 in을 씁니다. In. In. 그러니까 저기 food and drinks를 굳이 막 우겨. 그러니까 나는 음식과 음료를 투자하겠어 해도 돼. 근데 from을 쓰는 게 아니라 in을 쓴다고. 그래서 안 돼요. Spend는 spend <laughs> 음식을 쓴단 말 말하는데 shop. Shop은 가능할 수 있겠다. 근데 중요한 게 뭐냐? Purchase를 써야 돼요. 왜냐? 구매하다 되니까. 뭐로부터? 어디로부터. 그래서 스낵바와 어디에 있는 second car in each train. 그래서 각자의 그 기차의 두 번째 칸, 2번 2번 2호차에 있는, 그죠? 2호차에 있는 스낵바에서 음식과 음료수를 구매할 수 있다. 그래서 purchase가 정답이 되겠죠. 그죠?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shop이라는 걸 여러분이 쓸 수 있거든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shop은 쇼핑하다라고 할 때 이 형식으로 써요. 그래서 여기다 쓰지 않습니다. 그죠? 보통 이제 shop은 이제 보통 우리가 go shopping 정도로 많이 쓰긴 하죠. 그래서 어디 물건을 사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shop하고 물건이 아니야. Purchase하고 물건이야. Shop은 자체가 물건을 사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shop at 어디 어디 이렇게 쓰는 거야. 그래서 I'm shopping at 뭐 무슨 무슨 department store 그러면 나는 무슨 백화점에서 물건을 사고 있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Purchase at 이게 아니라. 이랬죠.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shop도 사다는 맞아. 근데 shop은 물건을 사다라고 하는 완벽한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purchase는 무엇 무엇을 구매하다라서 정답은 A가 되겠습니다. 자, 131번 볼까요? 아, 이거는 여러분 진짜 이건 사실 이건 여러분들이 풀 수가 없는 그런 문제네. 좀 약간 되게 어려운 문제 유형이네. 이거는 그냥 버려도 되는데 아, 이거 설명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사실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몰라도 돼요. 이런 문제는. 왜냐면은 그냥 이건 모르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우리가 그래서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정답은 B입니다. Imposed. Imposed는 부과된다는 뜻이에요. 부과된다. 그래서 fine, 여기서 fine이 뭘까요? I'm fine, thank you. 그 fine이 아니라는 걸 알겠죠? 왜? 명사니까. 명사로서의 fine은 뜻이 뭡니까, 여러분? 명사로서의 fine. 뭐예요? 빨리 얘기해봐. 뭐요? 명사로서의 fine은 뜻이 예, 벌금이죠. 그래서 벌금은 뭐 된다? 부과된다. 그래서 impose가 정답이 됩니다. 뭐 때문에? Equipment 장비죠. Return after the date. 그죠? Indicated on the rental agreement. 그래서 우리가 임대 계약서에, 그죠? 임대 계약서에 그 나와 있는 명시되어 있는 그 날짜 이후에 return된 장비에 대해서는 뭐가 된다? 그쵸? Fine. 벌금이 부과된다. 정답은 B가 됩니다. Dispense는 나눠주는 거고요. Oblige는 이거는 의무를 갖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fine이 의무를 갖는단 말은 불가능해요. 안 됩니다. Oblige 안 되고요. 그 다음에 summon, 여러분 summon이라는 것도 혹시 아십니까? Summon이라는 단어. 이거는 보통 우리 게임하는 사람들 많이 하는데 소환하는 거야. 소환술 이렇게 해가지고 그 summon이라는데. 그렇죠? 그래서 정답은 B가 되겠습니다. 자, 133번. Is가 있어요. Is가 있고 뒤에 A가 appointed 뭡니까? 지정되다. Designed 설계되다. Informed, informed를 쓰려면 주어가 사람이어야 돼. 왜? Inform 목적어가 무조건 사람 써야 됩니다. 그래서 inform은 일단 날리고요. 그 다음에 accomplished 이거 뭡니까? 달성되는데 그러면 달성되는 목표가 나와야 되는데 목표가 아니고 그냥 소프트웨어이기 때문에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고를 거는 A랑 B입니다. A는 appointed는 지명되는 거, 지정되는 거죠. Designed는 설계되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소프트웨어는 설계되는 걸까요? 지정되는 걸까요? 이렇게 모르지. 뒤를 봐야지. Especially 특히 뭐야? 비즈니스죠. That need to schedule. 자, schedule employees 이거 뭡니까? 직원들의 일정을 잡는 겁니다. 그쵸? For different assignment, for multiple location. 여러 지역에서, 그렇죠? 여러 지역에서 다양한 어떤 업무를 뭐 해줘야 되는 그런 관리해줘야 되는 그런 프로그램을 필요로 하는 회사에 특히 뭐 돼야 돼? 지명되는, 지정되는 게 아니라 designed, 설계, 그걸 걔네를 위해서 설계되다가 됐죠. 그 정답은 B가 되겠습니다. 자, 134번 볼까요? 아, 이게 진짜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이런 걸 이해를 할 줄 알아야 돼. 일단 기본적으로 여러분 C는 날립니다. 왜 C는 날리죠? C는 일형식이에요. 일형식은 무조건 날리는 거야. 왜? 뒤에 the cause라고 하는 이유라고 하는 목적어가 왔잖아. 명사가 왔잖아. 일형식 뒤에 명사 쓰는 거 아니라고 했죠. 몇 번 얘기했어요. 그 develop은 개발시키고요. 개발. 발전시키는 거. Determine은 결정하는 거예요. 어떤 결정하는 거야? 이게 뭐 때문인지, 상황이 어떤 건지. 예를 들어서 우리가 결정이라 decide 결정이 아니에요, 여러분. Determine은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게 더 효율적일지 결정하는 거, 또는 이게 누구의 잘못인지 판가름해내는 거, 이런 걸 우리가 determine이라고 그런 겁니다.
자기가 가설을 세우고 그 가설을 증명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일을 한 다음에 마지막으로 결론을 내리는 걸 그걸 determine이라고 그래요. elevate는 끌어올리다가 그래서 여기서는 일단 A랑 B랑 D는 문법적으로는 다 가능하지만 의미상으로 봤을 때 cause 저 원인을 개발시킨다. 그 말이 안 되죠. 원인을 발전시킨다. 뭐 증폭시킨다. 다 안 되지. 그래서 정답은 B입니다. determine. 확인하다는 거죠. 그래서 그럼 determine은 확인하다는 뜻만 있느냐? 아니요. 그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우리가 확인하다 또는 결정하다, 뭔가를 가설을 세우고 거기에 대한 맞는 뭔가를 찾아내다 이런 뜻이 된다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technical support 팀은 여전히 뭐하고 있다? trying to 뭐 determine 하려고 노력하고 있다 이라는 뜻이죠. 뭐를 determine해? 뭐를 알려고 하는 겁니까? 그렇죠. cause 원인이죠. 뭐의 원인? 뭐의 원인? 예, 그렇죠. Yes, 어제 power failure. 그래서 어제의 정전의 원인이 뭔지를 뭐하기 위해서, 규명하기 위해서 얘네가 지금 노력하고 있다가 되겠습니다. 답은 determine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135 볼까요? 135 보시면은 can 있어요. can 있으면 뒤에 뭐가 있습니까? 동사 원형 A, B, C 다 동사 원형이 아주 좋네요. 그렇죠? 그럼 봅시다. 저 our skilled advisor가 can 뭐하다? 너를 뭐 해준다? 도와준다, 말해준다, 빌려준다, 설명해준다. 정답은 도와준다죠. 이거 너무 간단한 겁니다. assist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136번 볼까요? 136번. 아, 여러분. 자, 자전거야. 자전거면 design도 되고요. establish 되고요. ordered도 되고요. assembled도 다 됩니다. A, B, C가 다 되는 완전한 상황이네. 오, 기가 막히네. 그거 뭐 해야 돼? 뒤를 봐야지. Before it is shipped. 완벽하게 뭐 된다? 설계된다. 완벽하게 설립된다. 완벽하게 주문된다. 완벽하게 뭐 된다? 조립된다. 뭘 것 같습니까? 당연히 조립된다죠. 그다음 그래서 D, assembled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137번. 자, 여기서 여러분이 뭘 하나 알아야 되냐? 일단 to 알아야 to. 지금 밑줄 뒤에 we 뒤에 our 뒤에 to 있잖아. 이게 중요해요. 왜냐? our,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이거 개념을 이해를 해야 돼요. 이 전치사 to는 막 쓸 수 있는 그런 게 아니에요. 응? 아무 때나 전치사 to는 아무 때나 막 쓰는 게 아니야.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아무 때나 막 쓰는 게 아니라는 건 전치사 to를 쓸 때는 그 앞에 충분히 전치사 to를 쓸 수 있는 동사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랬어요? 동사가 없는데 지 혼자 to를 쓰면 안 돼. 그 망이야. 폭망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는 그러면 전치사 to를 쓸 수 있는 친구가 누구 있느냐? A밖에 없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insert, 아, insert 되겠구나. 아, 미안합니다. insert는 into를 쓸 수 있으니까 가능하네요. 일단 C랑 D는 안 돼요. 왜 C랑 D는 안 되냐면 안 되니까. Decide는 전치사 to를 쓰는 게 아니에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decide our proposal 뭐 우겨. 그냥 막 결심을 막 아니 뭐 제안서를 결정이 다 불가능하지만 우겨. 근데 to는 안 돼.
Believe도 안 되고요. 그래서 정답은 여러분 explain 되죠. Explain A to B. A를 B에게 설명하다. 그래서 우리의, 그죠? 우리의 제안을, 즉 우리의 제안을 뭐한다? 고객들에게, 그죠? In a clear term. Clear term은 우리가 term이라는 것은 용어예요. 그래서 우리가 뜨면 간결한 용어로, 그죠? 간결하고 깔끔한 용어, 즉 명백한 용어로 뭐한다? 설명을 한다 이런 말이죠. 여러분, 그래서 여기서는 A가 되겠습니다. 자, 38번 볼까요? 38번 보시면은 38, 138번. 자, will be가 있고요. cooperating 안 된다는 거 알죠? 왜입니까? cooperating은 일형식이에요. 그래서 cooperating이어도 여전히 일형식이죠. 그럼 its delivery service를 뭐 해야 되냐? expand 확장하다, reserve 예약하다, selecting 선택하다죠. 얘네가 지네 delivery 서비스를 뭐 할까요? 당연히 확장해야지. 어떻게 예약하거나 선택합니까? 안 되죠. 정답은 그래서 A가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얘네가, 자, 이것도 알아두세요, 여러분. Expand A into B. 그래서 A into B라면 A를 B로 확장시키다는 뜻인데 얘네 delivery 서비스를 into three more communities in, 그래서 보통 커뮤니티라고 얘기하는 것은 이제 지역이에요, 지역. 그러니까 종로라고 하면 종로구에서, 이 종로구에서 종로구, 그다음에 뭐 마포구, 뭐 무슨 구에서 세 개의 구로 더 뭐한다? 2월 달에는 더 확장한다. 여러분, 그래서 A가 되겠습니다. 자, 139번. 자, set up 이 정답인데요. 자, put off는 연기시키다고요. Stop at은 뭐뭐 멈추다고, turn away. 하, 여러분, 이게 좋네요. 우리가 여러분 turn이라는 단어는 엄청 되게 많이 써요. Turn은 우리가 활용을 할 때 한눈에 그냥 우리 turn은 원래 돌리다잖아요. Turn on 뭡니까? Turn on. Turn on은 켜다. 그 다음에 turn off는 뭐예요? Turn off. 끄다. 이거 너무 간단하죠. 그 다음에 또 뭐 있습니까? 여기 이제 turn down. Turn down은 거절하다예요. 거절하다. 그 다음에 turn away. 이거는 뭐냐면 멀리 외면하다는 뜻입니다. 물리치다, 거절하다 이런 뜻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committee는 여기 위원회거든요. 위원회를 뭐 해야 될까요? Set up은 준비하다, 만들어내다. 정답 A가 set up이죠. 뭐 하기 위해서? 그래서 미스 SC가 뭐 했다? Committee를 그쵸, 만들었다, 설립했다 이런 말이 되는 거죠. 그래서 to organize a company picnic 뭐 하기 위해서? 회사 소풍을 뭐 하기 위해서? 준비하기 위해서. So 그래서 she would not have to do work alone. 그래서 그러니까 committee를 만들었기 때문에 그녀가 자기 혼자 일을 해야 할 필요는 없다 라는 뜻입니다. 정답은 그래서 A가 되겠네요. 140번. 아, 여러분 이것도 기가 막히네. 예. 여기 또 예를 또 D 날리면 안 돼. 또 comply랑 compile 헷갈리면 안 됩니다. 여러분, comply랑 compile을 헷갈리는 순간 여러분 마트에 가는 거예요. 스펠링 잘 보세요. 예?
스펠링을 잘 보셔야 돼. 왜? 스펠링을 잘 보면 compile과 comply는 완전 달라요. compile은 모으다, comply는 준수하다. 그때 with 쓰죠. 그래서 여기 여러분 comply라고 생각하고 바로 D 제끼면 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깔끔하게 D 제낀 다음에 A랑 아니 A 놔두고 B랑 C는 안 되니까 왜 B, C 안 됩니까? B, C 역시 일형식 동사죠. 또 안 된다고 제끼고 깔끔하게 여러분 A 쓰면 날아가는 거야. 잘 보세요. 부탁입니다. 그래서 얘가 뭐 accounting은 will be using conference room B this week. 그래서 미스터 창 씨가 conference room B를 쓸 거야. While 뭐 하는 동안 그가 그렇죠. 뭐 compiles 그가 모으는 동안 뭘 모으는 동안 그렇죠? 회사의 financial record를 즉 통합하고 모으는 동안 그렇죠? compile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 모으는 동안 걔가 B를 쓸 것이다. 편집하고 편찬하는 동안 이런 말. 정답은 D가 되겠습니다. 자, 140번까지 했고요. 여러분 그동안 열공하셨고요. 이제 주말입니다. 주말 잘 쉬시고 또 우리는 해와같이 밝고 빛나고 아름답고 행복한 모습으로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